운동. 운동 갑니다. 저는 토요일 아침 운동에 갑니다. 운동 끝. 빵. 오늘은 아이씨, 하나도 없잖아. 아무튼 운동 갑니다. 운동. 운동 갑니다. 운동. 안녕. 저는 토요일 아침 운동에 갑니다. 월요일 운동, 일요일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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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운동, 금요일 운동 갑니다. 토요일 운동 왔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마지막 유산소. 오늘 운동 진짜 깔짝대다가 그냥 유산소 사십 분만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도 늦게 했고 집안일 좀 하느라 <laughs> 뭐 집안일일 거랄 건 없고 그냥 이것저것 좀 하다가 운동 안 갔고 <laughs> 그래서 집에서 대충 클로이팅 복근이랑 뭐 이, 아주 조금만 이것저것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뿅!
앞을 보고 있어야 돼.
아, 알겠어, 알겠어.
똑바로 해주실래요?
알겠어, 알겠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늘도 계단으로 올라가기.
어? 뒤로. 그쵸, 그쵸. 네네네, 그쵸. 그래서 그걸 앞, 그 뒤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빼요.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됐다, 됐다. 빨리 뛰세요.
운동 끝! 오늘 하체 부시고 유산소 육십 분. <laughs> 폭식 그만 좀 해줄래? 운동 끝! 금요일 운동 끝! 땀! 운동 끝! 운동 끝! 오늘 운동을 늦게 가서 그런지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열두 시. 운동 끝! 파도 좋다.
운동하고 나오니까 비가 짱 많이 오네요. 근데 운동하고 바람 쐬면서 시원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저는 운동 갔다 왔습니다. 오늘은 후, 아이씨, 하나도 없잖아. 아무튼 어깨와 으, 삼두랑 피티 받는 날이었고 유산소도 빠른 걸음으로 육십 분 타고 왔습니다. 근데 아직 클로이팅을 못해서 옷 갈아입기 전에 또 귀찮아지기 전에 클로이팅을 마저 하고 쉐이크 먹고 자겠습니다. 운동 끝! 운동 끝! 땀. 운동 끝! 진짜 덥당. 운동 끝! 일요일 운동 끝! 다 젖었다. 아, 바이. 집에 가자. 지금 열두 시 사십오 분. 내일 출근. 복근을 했더니 그래도 배가 아주 살짝 성나지 않았나요? 저는 요렇게 먹고 운동을 가겠습니다. 운동하고 왔고 요거 먹고 씻고 자겠습니다.